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야, 저는 진짜 생각지도 못한 것을 아마추어 분들은 신기하게 하고 있더라고요. 뭐냐면은 어드레스 때 어디를 봐야 돼요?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제 회원님이 계시는데, 와, 순간 이 말 듣는데 와, <laughs> 머리가 막 근지럽고 이 설명을 어찌해야 되지? 와, 난감한 거예요. 저 처음 듣는 내용이라서. 아니, 어드레스 때 공을 봐야지 지금 어디를 본단 말이지? 와, 진짜 진짜로 현타 왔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도대체 어디서 그런 내용을 들었습니까? 하니까 주변 사람들한테서 들었답니다. 하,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뭐 어떤 식으로 합니까? 내 본들 반대로 물어보니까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는 어드레스를 하면은 공이 요 있으면은 뭐라 했지? <laughs> 자, 자, 어드레스 했죠. 그럼 내가 보는 이 눈이 이 공보다 요 위에 여기를 봐야 된다 했나? 아무튼 예, 여기를 봐야 되고, 그리고 이게 만약 우드다, 유틸리티 우드다. 그럼 어드레스를 하면은 이 공을 보는 게 아니고 공보다 요 뒤에, 이 헤드보다 뒤겠죠? 이 뒤에 여기를 보는 겁니다. 요렇게 공을 안 보고. 그리고 아이언을 칠 때는 공보다 공보다 앞을 보는 거야. 앞을.
Oh no!
공을 안 보고 공보다 요 앞을 보고 쳐야 맞다는 겁니다. 와, 이 완전히 제가 골프를 잘못 배웠다 이런 생각이 확 들면서, 아, 내가 정말 몰랐구나. 내가 이런 거를 모르고 살았구나. 지금 이날 이때까지 뭐 했을까 나는 도대체. 나 완전 시래기네. <laughs> 이런 생각이 확 드는데, 당연히 어드레스 때는 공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어드레스 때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어드레스 때는 공을 보고, 와 이래 불이 자꾸 깜빡깜빡거리는 무섭게. 아, 이제 여름이 다가오죠. 살 이제 귀신이 또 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심심하면 이제 또, 또 봐라, 또 봐라. 예. 제, <laughs> 어, 어, 지금 이상한 소리도 막 나요. 이, 이런 소리도 나요. 지금 기기. 아, 저 이런 거 정말 무서워하는데, 조만간 제가 시간이 될 때 제 친한 형님이 무당이거든요. <laughs> 한번 데리고 와가지고, 예, 좀 뭘 해야겠네요. 하지 마라. 자, 아, 근데, 아, 진짜 계속 이상한 소리 나요. 끼끼 소리 나는데, 기계 소리인데, 아, 막 사람 우는 소리 듣고. 아, 진짜 무섭네. 집중이 안 되노.
아무튼 어드레스 때는 공을 보고 치는 겁니다. 공을. 뭐 이런 데를 보는 게 아니고 공을 보고 치는 겁니다. 당연한 내용이죠. 근데 제가 왜 이걸 올리냐면은 그 당연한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올리는 겁니다. 어드레스 때는요, 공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치는 겁니다. 그게 정석이에요, 정석. 공을 봐야지 어디를 봅니까? 공을 보고 치도 공이 잘 안 맞는데 딴 데 보고 치면 공이 어지간히 잘 맞겠어요? 물론 약간 다르게 이렇게 보고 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. 아까 제가 들으면서 아이언을 칠 때는 공보다 앞에를 본다고 생각하고 뭐 친다고 했다 아닙니까? 그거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꾸 뒷땅을 치니까네 공보다 앞을 보면은 이 공보다 앞을 찍을 거니까 조금 더 뒷땅 치는 게 덜 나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그래 된 것 같아요. 그게 만들어진 건데 공을 보고 뒷땅을 안 치는 연습을 찾아야지, 고래 연습하다가 이제 뒷땅이 안 나오면 다시 공을 보면은 그게 또 뒤로 한 칸 당겨지지 않겠습니까? 몰라요. 제 생각은 그런 것 같은데 공을 그냥 보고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결론은 어드레스 때는 어디를 보느냐? 공을 보는 겁니다. 공을. 아시겠죠? 너무 뻔한 내용이지만은 이걸로 인해서 모든 게 정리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분명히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저도 요번에 처음 알았습니다. 자, 어드레스를 했어요. 저는 지금 공을 보고 있습니다. 공을 딱 보고 뺨때기를 쉐리마 빠세! 아이언이 아닌데 뺨때기를 썼죠. 예, 오늘 대가리 안 썼습니다. 드라이브도 뺨때기를 씁니다. 자, 공을 보시면 됩니다. 공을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.